살아남는 이들 쉬운 버전 제칠 장 셋과 에녹. 셋은 고귀한 품격을 지닌 인물로 아벨을 대신해 올바른 길을 걸으며 하나님의 뜻을 따를 자였습니다. 그러나 그가 가인보다 더 선한 성품을 타고난 것은 아니었습니다. 셋 역시 죄 가운데 태어났으나 하나님의 은혜로 아버지 아담의 신실한 가르침을 따르며 하나님의 뜻을 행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습니다. 그는 패역한 가인의 후손들과 거리를 두고 살았고 만약 아벨이 살아있었다면 감당했을 일, 즉 죄인들의 마음을 돌이켜 하나님을 경외하고 순종하도록 이끄는 일에 힘을 쏟았습니다. 에녹 또한 거룩한 인물이었습니다. 그는 변함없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섬기며 인간의 타락을 깨닫고 그들의 큰 악을 책망했습니다. 경건한 에녹은 불경건한 자들의 죄악이 날로 심해지는 것을 보며 깊은 괴로움에 빠졌습니다. 혹시라도 자신이 그들의 악한 영향에 물들까 염려하여 그는 불경건한 자들과의 교제를 피했습니다. 사람들이 하나님의 권위를 짓밟는 모습을 볼 때 에녹의 마음은 더욱 괴로웠습니다. 그는 많은 시간을 홀로 묵상과 기도에 바쳤습니다. 하나님을 더욱 사랑하고 그의 뜻을 온전히 이해하며 그 뜻을 이루기 위해 에녹은 끊임없이 기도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천사를 통해 에녹과 교제하시며 그에게 거룩한 교훈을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에녹에게 당신을 거역하는 자들을 언제까지나 무작정 참지 않으실 것이며 세상이 홍수로 심판받을 것을 알려주셨습니다. 우리의 첫 조상이 쫓겨난 순결하고 아름다운 에덴 동산은 노아의 홍수 때까지 지구에 남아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동산을 특별히 축복하셨으나 홍수가 임하기 전 이 세상에서 거두어 가셨습니다. 이는 저주받은 세상의 영향 없이 완전한 창조물의 표본을 보존하시려는 하나님의 계획이었습니다. 그러나 이 동산은 전보다 더욱 아름답게 단장되어 다시 사람들에게 돌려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에녹에게 당신의 구원 계획을 더욱 온전히 열어 보이셨습니다. 예언의 영을 통하여 에녹은 홍수 이후 세대들의 삶을 미리 볼 수 있었으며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그리스도의 재림과 세상 마지막에 있을 중요한 사건들도 보여주셨습니다. 유다서 십사 참조. 에녹은 죽음에 대해 깊이 고민했습니다. 의인과 악인이 똑같이 흙으로 돌아가며 그것이 인생의 끝이라는 생각이 그를 괴롭게 했습니다. 무덤 너머에 있는 의인의 생애를 명확히 볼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어느 날 에녹은 예언적 이상을 통해 인류를 위해 제물로 죽으실 하나님의 아들에 관한 가르침을 받았습니다.
또한 죽은 의인들에게 생명을 주시고 무덤에서 그들을 속량하시기 위해 하늘 구름을 타고 천사들과 함께 오시는 그리스도의 모습을 보았습니다. 에녹은 그리스도께서 두 번째로 오실 때에 세상의 타락한 상태도 목격했습니다. 그는 사람들이 자만하고 참람하며 이기적으로 변해 하나님의 율법을 어기고 오직 한 분이신 여호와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하며 그분의 보혈과 속죄를 가볍게 여길 것을 보았습니다. 그는 악인들이 주님에게서 분리되어 불에 소멸하는 동안 의인들이 영광과 존귀로 관을 씌움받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에녹은 하나님께서 예언의 영을 통해 자신에게 보여주신 모든 것을 사람들에게 충실히 전했습니다. 그의 말을 듣고 회개한 사람들은 자신들의 악한 삶을 뉘우치고 하나님을 경외하며 살게 되었습니다. 에녹은 하나님과의 교제 속에서 점점 더 하늘나라에 합당한 사람으로 성장해 갔습니다. 그에게 지혜의 말씀을 듣기 위해 찾아온 사람들을 가르치는 동안 그의 얼굴에는 빛이 머물렀으며 그의 신성하고 위엄 있는 모습은 보는 이들로 하여금 경외심을 불러일으켰습니다. 하나님께서 에녹을 사랑하신 것은 그가 꿋꿋하게 하나님을 따르며 죄악을 미워하고 하나님의 뜻을 행하기 위해 열심히 하늘의 지식을 구했기 때문입니다. 에녹은 자신이 경외하며 지극히 존경하는 하나님과 하나가 되기를 간절히 바랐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에녹이 다른 사람들처럼 죽음을 맞이하는 것을 허락하지 않으셨습니다. 천사를 보내어 의인과 악인들이 보는 앞에서 그를 데려가셨습니다. 에녹을 사랑하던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그를 자주 찾던 휴식처 중 하나에 데려다 두셨으리라 생각하고 부지런히 그를 찾았으나 끝내 발견할 수 없었습니다. 결국 그들은 하나님께서 에녹을 하늘로 데려가셨다는 결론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여호와께서는 에녹을 하늘로 데려가심으로 사람들에게 중요한 교훈을 주셨습니다. 그것은 믿음으로 희생제물이 되신 분을 의지하고 충실히 그분의 계명을 순종하는 자는 모두 상급을 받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여기에는 그리스도의 재림 때까지 존재할 두 부류가 다시 등장합니다. 의인과 악인, 반역하는 자와 충성된 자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을 경외하는 의인들을 기억하시며 그분의 사랑하는 아들을 통해 그들을 귀히 여기고 영예롭게 하시며 영생을 약속하십니다. 그러나 그분의 권위를 짓밟는 악인들은 세상에서 멸망하며 마치 존재하지 않았던 것처럼 사라질 것입니다. 아담이 절대적 행복의 상태에서 비참한 죄악의 상태로 타락했기 때문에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할 위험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무슨 소용이 있으며 그의 명령을 지키고 우리 죄를 슬퍼하며 탄식하는 것이 무슨 유익이 있는가? 말라기 삼십삼.
그러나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주신 교훈은 셋을 통해 반복되었고 에녹에게서 온전히 성취되었습니다. 이 교훈은 아담 탓에 사망이 이른 것처럼 약속된 구속주 예수님을 통해 생명과 불멸을 얻게 된다는 진리입니다. 이 진리는 인류에게 드리워진 어둠을 걷어내고 소망을 제시했습니다. 하나님을 믿으면서도 낙담했던 사람들은 에녹의 경험을 통해 중요한 교훈을 얻었습니다. 그들이 창조주 하나님을 대담하게 반역하는 자들 가운데 살더라도 주께 순종하고 약속된 구속주를 믿으면 에녹처럼 의를 행할 수 있고 하나님께 간합되어 마침내 주님의 거룩한 보좌에까지 높임을 받을 수 있다는 사실을 배우게 된 것입니다. 에녹은 일상의 분주함에서 벗어나 하나님과 영적으로 깊이 교제하는 데 많은 시간을 바쳤습니다. 이는 말세의 세상과 분리되어 살 하나님의 충성된 백성을 상징하는 모습입니다. 세상의 마지막 때가 되면 불의가 극심하게 퍼질 것이며 사람들은 부패한 마음에서 비롯된 온갖 상상을 따르고 기만적인 철학을 실천하며 하늘의 권위에 대항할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백성들은 세상의 부정한 행위를 떠나 주님의 거룩한 형상이 그들 안에 온전히 반영될 때까지 마음과 생각을 순결하게 하고 주님의 뜻을 따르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할 것입니다. 그들은 에녹처럼 승천할 자격을 갖추어 가며 세상 사람들을 가르치고 경고하는 데 헌신할 것입니다. 또한 불신자들의 정신이나 행습을 따르지 않고 거룩한 말과 경건한 모범으로 그들을 책망할 것입니다. 에녹의 승천은 홍수로 세상이 멸망하기 직전에 일어났던 사건으로 불로 세상이 멸망하기 전 의인들이 땅에서 하늘로 옮겨질 것을 상징합니다. 하나님의 의로운 계명에 충실히 순종했기에 자신들을 미워하던 자들 앞에서 성도들은 영화롭게 될 것입니다.